안녕하십니까. 오광국 부동산티비의 오광국입니다. 오늘은 완주군 운주면의 산 아래 체류형 쉼터 토지 매물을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건축이 가능한 토지 매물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현황은 전입니다. 면적은 천육백십삼 제곱미터입니다. 항공사진으로 토지 매물을 살펴보면 빨간색 부분 안쪽이 토지 매물입니다. 토지 매물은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으며 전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한 산 아래 토지 매물이 있습니다. 토지 매물 주변에는 하우스동이 있으며 하우스동 안에는 취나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토지 매물은 계곡에 근접하여 체류형 쉼터나 전원주택, 하우스동을 설치하여 취나물을 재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 매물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다양한 부동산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